대학 수학능력시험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 입시는 수험생이 늘고 수시 최저등급 맞추기도 어려워져 더욱 철저한 전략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오늘 치러진 마지막 모의고사인 전국연합학력평가는 긴장감이 가득했습니다. 신병관 기자입니다.
청주의 한 고등학교 삼 학년 교실입니다. 학생들이 수능 전 마지막 모의고사인 전국연합학력평가를 보고 있습니다. 취약 분야를 점검하고 자신의 위치와 등급을 확인할 마지막 기회입니다. 특히 수시 최저 등급을 맞추기 위해 집중할 과목을 전략적으로 선택할 때 기준이 됩니다.
전국 단위의 수험생들이 응시를 하다 보니 자신의 위치 파악이 상대적으로 더 수월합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가지고 자신의 수능 충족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판단이 더욱더 용이합니다.
남은 한 달 새로운 공부를 하기보다 전략을 세우고 실전 감각을 익히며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활 리듬도 수능 시간표에 맞춰 유지해야 합니다. 충북교육청도 과목별 전략을 분석하는 등 수험생 지원을 수능 실전 대비에 맞춰 강화하고 있습니다. 시험장에서 긴장해 실수하지 않도록 수능 관련 유의사항 동영상과 부착물을 다음 주부터 도내 고등학교에 배부합니다.
긴장을 하거나 그래서 어, 부정행위가 될 수 있는 그런 행동들이 이제 유발될 수 있는데요. 그런 것을 사전에 교육을 철저히 하게 해서.
수능 시험장 점검도 세 차례에 걸쳐 진행됩니다. 도내 수능 시험장은 올해 서른다섯 곳으로 청주와 음성 각각 한 곳씩 지난해보다 두 곳이 늘었습니다. 올해는 황금돼지에 태어난 수험생이 증가한 데다 이과 학생들이 사회탐구 과목으로 이동하는 이른바 사탐론의 영향으로 수능 최저 맞추기가 어려워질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그만큼 흔들리지 않고 실력을 발휘하기 위해 막판 관리에 수험생들의 집중이 더욱 요구되고 있습니다. MBCNEWS 신병관입니다.